에이디에이치디가 현대사회에서는 되게 장점이에요. 우리는 우리가 관심이 있는 거는 잘할 수 있어요. 잘할 수도 있고 막 빠져갖고 정신 못 차리고 해요. 근데 우리가 관심 없는 건 못해요. 안녕하세요. 음악치료사 곽은미입니다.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지고 있는 <laughs> 음악치료사 곽은미입니다. 저는 에이디에이치디인지 모르고 컸고요. 공부하다 알았어요. 어? 나 에이디에이치디인가? 그랬더니 교수님이 어 맞아. 너 에이디에이치디 맞아. 그래서 너무 웃었었는데 에이디에이치디가 현대사회에서는 되게 장점이에요. 우리 멀티태스킹 되잖아요. 너무 장점이거든요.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어? 나 혹시 에이디에이치디 아니야? 이러고 <laughs> 들어오신 분들이거든요. 예, 맞으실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와서 그게 뭐 중요해요? 에이디에이치디다 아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현실 생활에서 function을 하고 있느냐 안 하고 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. 만약에 문제가 있으시다면 전문가를 찾아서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을 것인가를 의논해 보시면 좋고요. 만약에 지금 사회생활 하는데 문제가 없다면 에이디에이치디가 현대사회에서 여러분의 장점입니다. 우리 되게 한 번에 여러 가지 할 수 있고요. 우리가 잘하는 건 되게 잘할 수 있어요. 근데 우리가 하기 싫은 건 되게 밀어놔서 미룸의 심리학을 <laughs> 읽으셔야 되는 상황이거든요. 우리 미루는 이유 있어요. 우리는 우리가 관심이 있는 거는 잘할 수 있어요. 잘할 수도 있고 막 빠져갖고 정신 못 차리고 해요. 근데 우리가 관심 없는 건 못해요. 재미도 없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하셔야 되는 일을 내가 이 직장이 너무 때려치고 싶다, 못 해먹겠다 그러면 내가 진짜로 잘하고 있는 것 중에 이게 직업이 될 수 있는 걸 하나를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음악치료사가 저하고 너무 잘 맞는 게 음악도 좋아하고 사람도 좋아하고 음악치료는 정말 한 번에 열 가지는 해야 돼요. 피아노 치면서 노래 부르면서 아이의 반응 살피면서 이 뒤에 뭐 할 건지 계산해서 여기서 transaction 만들어서 뒤로 가야 되거든요. 이런 식의 여러분만의 고민의 시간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를 의심하고 있다면, 사회생활이 되고 계시다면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가진 장점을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할 수 있을 것인가를 찾으시면 되고요. 이 에이디에이치디 성향 때문에 나는 생활하기가 조금 힘든데, 직장생활이 좀 힘든데, 그러면 전문가들을 한번 찾아보세요. 그래서 그게 뭐 씨비티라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좀 있어요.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성향들을 약화시키거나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더 강화시킬 수 있는. 그래서 에이디에이치디는 근본적으로는 계속 자극을 원하는 사람들이에요. 그러면 여러분들을 계속 자극할 수 있는 뭔가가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돼요. 만약에 좀 힘들어, 난 이거 도움을 받고 싶어, 그러면 전문가들을 찾으셔서요. 약도 한번 복용해 보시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어쩌면 여러분들의 직업을 바꿔야 될지도 몰라요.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는 거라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모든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하실 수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극복 방법을 한번 찾아보면 좋겠습니다. 음악치료사 곽은미였습니다.